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실전경제 브리핑입니다. 자, 여러분 솔직하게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우리 통장에 딱 1,000만 원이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이게 큰 돈일까요? 아니면 작은 돈일까요? 사회초년생에게는 피땀 흘려 모은 정말 거대한 종잣돈이지만 막상 부동산 시장이나 서울 아파트 가격표를 보면 이건 뭐 계약금은커녕 중개 수수료 내기도 벅찬 돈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1,000만 원이라는 애매한 목돈 앞에서 길을 잃습니다. 그냥 예금 통장에 묵혀두자니 물가 상승률 생각하면 사실상 돈이 녹아내리는 것 같고, 그렇다고 주식이나 코인에 몰빵하자니 그나마 있는 이 돈마저 3일 만에 반토막 날까봐 무서워서 밤잠을 설치죠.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자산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투자의 진짜 시작점은 바로 이 1,000만 원 구간입니다. 용원에서 1,000만 원을 모으는 게 단순히 돈을 모으는 과정이었다면 천천만 원을 굴려서 1억을 만드는 과정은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 즉 나만의 금융 요새를 짓는 과정이거든요. 전쟁으로 치면 이제 막 훈련소를 수료한 정예병사 10,000명이 내 손에 쥐어진 겁니다. 이 병사들을 아무런 전략 없이 적진 한복판인 급등주에 던져 넣어서 몰살시킬지, 아니면 철옹성 같은 진지를 구축해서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자산의 성을 쌓을지는 전적으로 사령관인 여러분의 판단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뜬구름 잡는 소리 다 빼고 당장 내 손에 있는 현금 1,000만 원으로 그 어떤 경제 위기나 폭락장이 와도 끄떡없이 버티면서 동시에 은행 이자 따위는 우습게 뛰어넘는 수익을 낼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포트폴리오, 이른바 나만의 금융하우스 세팅법을 완벽하게 해부해드리겠습니다. 서울이 2중 3중의 방어선으로 철통 방어를 하듯이 우리 돈도 그렇게 지켜야 하거든요. 자, 집을 지을 때 가장 먼저 뭘 합니까? 예쁜 가구부터 들여놓나요? 아니죠. 땅을 고르고 기초공사부터 해야 합니다. 금융하우스의 기초는 바로 유동성, 즉 현금 흐름을 관리하는 벙커를 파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한다고 하면 첫 1,000만 원을 몽땅 주식 계좌로 이체부터 시키는데, 이건 전쟁 터지자마자 보급로 끊고 전군 돌격시키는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살다 보면 갑자기 다쳐서 병원비가 필요할 수도 있고 정말 기막힌 투자 기회가 왔을 때 쏠 총알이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체 자금의 약 10%에서 20%, 금액으로 치면 100만 원에서 200만 원 정도를 반드시 파킹 통장이나 CMA라는 이름의 지하 벙커에 숨겨둬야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냥 입출금 통장이 아닙니다. 일반 시중 은행 입출금 통장은 이자가 0.1% 수준이라 사실상 돈을 보관해주는 금고 이용료를 우리가 내는 꼴이거든요. 하지만 증권사 CMA나 인터넷 은행의 파킹 통장은 하루만 돈을 넣어놔도 연 3% 내외의 이자를 줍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 자산의 유동성을 확보하면서도 현금이 쉬지 않고 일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기초공사입니다. 이 벙커가 든든해야 위기가 닥쳤을 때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본 게임을 치를 수 있는 겁니다. 자, 벙커가 완성됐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건물의 기둥을 세울 차례입니다. 우리 금융하우스가 태풍이 불든 지진이 나든 무너지지 않게 지탱해줄 아주 굵고 단단한 콘크리트 기둥, 바로 전체 자금의 40%에서 50%를 담당할 배당 성장주와 지수 추종 ETF입니다. 1천만 원 중 400만 원에서 500만 원이 투입되는 이 영역이 사실상 오늘 이야기의 핵심이자 승패를 가르는 본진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은 선택을 해야 합니다. 나는 자면서도 마음 편한 게 최고다 싶으면 미국의 S&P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사시면 됩니다. S&P 500이 뭡니까? 세계 최강대국 미국의 가장 잘 나가는 기업 500개를 모아놓은 겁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기업들이 망하면 어떡하냐고 걱정하시는데, 만약 이 기업들이 줄도산해서 S&P 500이 무너질 정도면 이미 대한민국 경제는 박살이 났고 우리가 가진 원화는 휴지 조각이 되어 있을 겁니다. 즉, 지수 투자는 자본주의가 망하지 않는 한 우상향한다는 믿음에 베팅하는 승률이 가장 높은 게임입니다. 하지만 나는 좀 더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다, 건물주처럼 따박따박 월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미국의 배당 성장 ETF, 대표적으로 SCHD 같은 상품을 눈여겨보셔야 합니다. 이건 단순히 배당을 많이 주는 게 아니라 10년, 20년 동안 배당금을 꾸준히 늘려온 기업들에만 투자하는 겁니다. 기업이 배당을 매년 늘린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돈을 진짜 잘 벌고 있고 주주들에게 돈을 나눠줄 만큼 여유가 넘친다는 뜻입니다. 이런 기업들은 하락장에서도 웬만해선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방어력이 거의 미군 기지 수준이죠. 이 기둥들이 든든하게 박혀 있으면 시장이 폭락해서 뉴스에서 곡소리가 날 때도 여러분은 배당금이라는 월세를 받으며 웃을 수 있습니다. 자, 벙커도 팠고 기둥도 세웠습니다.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지붕을 얹고 인테리어를 해서 집의 가치를 확 끌어올려야죠. 바로 공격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성장주 섹터입니다. 전체 자금의 약 20%에서 30%, 금액으로는 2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를 여기에 배치합니다. 앞서 말한 지수형 ETF가 든든한 방패라면 여기는 적의 심장부를 타격하는 날카로운 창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흔히 아는 빅테크 기업들 혹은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반도체, AI, 2차 전지 같은 혁신 기업들이 들어갑니다. 물론 개별 기업 투자가 무섭다면 나스닥 100 지수를 추종하는 ETF, 즉 QQQ 같은 걸로 퉁쳐도 아주 훌륭합니다. 이 섹터는 변동성이 큽니다. 오를 땐 미친 듯이 오르지만 떨어질 땐 20%, 30%씩 빠지기도 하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에겐 이미 전체 자산의 절반을 차지하는 든든한 배당주와 지수형 ETF라는 기둥이 버티고 있고 현금이라는 벙커도 있습니다. 지붕 좀 날아간다고 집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 30%대 공격수가 소위 말하는 ten bagger, 10배 수익을 터뜨려줄 가능성을 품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꿀팁, 아니 필수 생존 전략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모든 것을 어떤 계좌에서 굴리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일반 주식 계좌에서 거래하시는데 이건 겨울에 난방 빵빵하게 틀어놓고 창문 활짝 열어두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세금이라는 열기가 다 빠져나가거든요. 우리는 ISA 계좌, 즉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라는 특수 단열재를 반드시 시공해야 합니다. ISA 계좌에서 투자하면 여기서 발생한 수익의 200만 원, 서민형은 400만 원까지 세금을 한 푼도 안 냅니다. 비과세라는 거죠. 그 한도를 넘어가도 9.9%로 분리과세됩니다. 일반 계좌에서 해외 주식형 ETF를 해서 돈을 벌면 15.4%를 떼어가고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걸리면 최고 40% 넘게 세금을 낼 수도 있는데 ISA는 이걸 합법적으로 막아주는 방공호 역할을 합니다. 만약 1,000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하는데 ISA 계좌를 안 만든다? 이건 나라에서 주는 보조금을 제 발로 걷어차는 꼴입니다. 무조건 만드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오면 대략적인 그림이 그려지시죠? 100만 원은 CMA 벙커에, 500만 원은 S&P 500이나 배당 성장주라는 기둥에, 300만 원은 나스닥이나 테크 기업이라는 지붕에 올렸습니다. 그럼 남은 100만 원, 남은 100만 원은 어디에 쓸까요? 여기가 바로 이 금융하우스의 비밀 무기, 금이나 채권 같은 대체 자산, 혹은 정말 야수의 심장으로 들어가는 비트코인 같은 곳에 아주 소량 배치하는 겁니다. 이건 일종의 보험이자 조커입니다. 전 세계가 난리가 나서 주식시장이 다 같이 폭락할 때 희한하게 금값은 오릅니다. 달러 가치가 요동칠 때 비트코인이 튀어오르기도 하고요. 서로 움직임이 다른 자산을 10% 정도 섞어주면 전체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기가 막히게 줄여줍니다. 마치 자동차의 충격, 흡수 서스펜션을 다는 것과 같죠. 비포장도로를 달려도 승차감이 부드러워지는 겁니다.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짰다고 끝이 아닙니다. 집도 지어놓고 관리 안 하면 곰팡이 슬고 비세잖아요. 금융하우스도 유지보수가 필요합니다. 바로 rebalancing이라는 작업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6개월이나 1년에 한 번씩 계좌를 열어보는 겁니다. 만약에 기술주가 대박이 나서 비중이 확 늘어났고 상대적으로 배당주 비중이 줄어들었다면 기분 좋게 많이 오른 놈을 조금 팔아서 덜 오른 놈이나 떨어진 놈을 사서 원래 비율을 맞춰주는 겁니다. 이게 기가 막힌 게 강제적으로 비싸게 팔고 싸게 사게 만듭니다. 인간의 탐욕과 공포를 시스템으로 제어하는 거죠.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은 상위 1% 투자자가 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야, 천천만 원 가지고 그렇게까지 복잡하게 해야 하냐? 그냥 인생 한 방인데 급등주 몰빵 가자. 물론 운이 좋아서 2배, 3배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운으로 번 돈은 반드시 실력으로 잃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짓고 있는 이 금융하우스는 단순히 1,000만 원을 굴리는 기술이 아닙니다. 나중에 여러분 자산이 1억이 되고 10억이 되었을 때도 이 구조는 똑같이 적용됩니다. 10억을 가진 사람이 몰빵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못합니다. 그때 가서 배우려고 하면 이미 늦습니다. 1천만 원일 때 이 시스템을 구축해 본 경험, 내 돈이 비바람을 맞으면서도 굳건하게 불어나는 것을 목격한 그 경험 자체가 나중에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거대한 자산이 됩니다. 서울이라는 도시가 수많은 전쟁 위협 속에서도 굳건하게 번영할 수 있었던 건 보이지 않는 곳에 촘촘하게 깔린 방어 시스템과 인프라 덕분이었습니다. 여러분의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 1,000만 원이라는 벽돌을 들고 허허벌판에 텐트를 칠지 아니면 100년이 가도 무너지지 않을 요새를 지을지 결정하십시오. 지금 당장 은행 앱을 켜고 파킹 통장을 개설하고 증권사 앱을 깔아 ISA 계좌를 만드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10년 뒤 여러분을 경제적 자유라는 고지로 데려다줄 첫 번째 발걸음이 될 겁니다. 자본주의라는 거친 바다 위에서 여러분만의 튼튼한 항공모함을 띄우시길 바랍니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 바로 공사를 시작해 보시죠.